잘하셨어요. 발로 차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화도에 위치한 티앤림 레포트 파크입니다. 이곳에 짚라인이 있다고 하여 가족과 함께 짚라인을 타러 오게 되었습니다. 경사길을 올라가다 보니 매표소가 보이네요. 짚라인을 타려면 최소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상부터 탈 수가 있었습니다. 짚라인을 타기 전에 시설물 이용 동의서도 써야 됩니다. 이곳에서는 짚라인 외에 다양한 체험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강화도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다른 관광지의 유료 입장권을 소지하고 있으면 이용요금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짚라인을 타기 전에 몸에 안전 장비들을 착용해야 되고요. 손에 맞는 장갑도 골라 낍니다. 순서에 따라 장비 착용한 모습인데요. 좀 무게가 나가는 것 같네요. 이동 차량을 타기 전에 안전장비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셨습니다. 표는 예약을 안 하셔도 되고요. 방문하는 순서대로 어느 정도 인원이 되면 차량을 이용하여 정상으로 이동을 합니다.
들었다고 확인하는 거고요. 혹시나 못 들었거나 아니면 설명이 더 필요하신 부분은
짚라인 타기 전에 관리자분께서 주의사항을 설명해 주시고 들었다는 확인 서명을 하고 타면 됩니다. 놀이터에 있는 짚라인만 타다가 이렇게 산 위에 설치되어 있는 짚라인은 처음 타보았는데요. 긴 코스를 보고 타기 전에는 조금 긴장이 되었지만 타보니 재미있었습니다. 다음 코스로 이동하기 위한 방법으로 출렁다리도 건너가야 됩니다. 출렁다리를 건넌 후 두 번째 코스의 짚라인을 타보았는데요. 첫 번째 코스보다 급경사인 것 같았습니다. 이곳 짚라인은 총 다섯 개 코스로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총 길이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코스입니다. 다른 곳과 다르게 뛰면서 출발을 하였는데요. 스릴을 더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동생도 스릴을 즐기며 잘 따라오고 있네요. 이곳은 네 번째 코스를 타는 곳인데요. 정상부터 지그재그로 내려오게 설계돼 있었습니다. 작년에 짚라인 타러 왔다가 동생이 몸무게 미달로 못 탔는데 올해 삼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코스인데요. 이 코스는 다른 코스와는 다르게 많이 길어 보였습니다. 관리자 분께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보내기 위해 저와 동생을 안아서 밀어주셨습니다. 아마도 긴 코스의 거리 때문에 그리 했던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곳은 고카트 체험장인데요. 고카트 조작 방법과 주의사항을 들은 후 연습용 트랙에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연습용 트랙에서 어느 정도 연습해서 적응이 되면 본 트랙에서 탈 수 있었습니다. 고카트는 수동이 아닌 엑셀과 브레이크 전동 조작으로 최대 시속 이십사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으며 안전요원이 이용하시는 분에 맞추어 일반 모드, 스피드 모드 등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고카트 조작 방법 및 안전 설명을 듣고 연습 주행 후 본주행 다섯 바퀴를 주행하게 되는데요. 총 걸리는 시간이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트랙을 다섯 바퀴를 돌게 되는데요. 한 바퀴 거리가 오백 미터라고 합니다. 고카트를 타보니 놀이동산 범퍼카와 비교도 안 될 만큼 너무 재미있었고요. 다음에 또 타고 싶네요. 여긴 써바이벌 게임장인데요. 레이저 총과 조끼의 센서로 감지되는 전자식 써바이벌 게임장입니다.
뭐가 요거 요거. 오케이, 쏠게, 미안. 오케이, 오케이. 자, 맞으니까 어떻게 되지? 진동이 웅 왔을 거야. 자, 요게 맞았다는 소리입니다. I wounded 이런 소리가 나면은 이 초 동안 그냥 숨어 계시거나 도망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알겠죠? 아버님은 요 앞에 보이는 진영이 레드팀 진영이고요. 우리 친구들은 끝쪽에 가면 요렇게 똑같이 생긴 진영이 있을 거예요. 집 안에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동그란 기계가 있습니다.
관리자 분의 설명이 끝나면 바로 시작하게 됩니다.
자, 저희 진영 안쪽으로 다 들어가셨으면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게임 분위기에 맞는 음악도 틀어주셨습니다.
네, 블루팀 칠백칠십 점, 레드팀 이백사십 점으로 블루팀이 승리하셨습니다.
뭐가, 뭐가 때린 거예요?
킬이요?
네.
킬, 킬은 여기 있어요. 킬. 칠 킬, 삼 킬, 일 킬.
음.
일 킬, 오빠 칠 킬이나
십 미터 높이로 구성되어 있는 클라이밍인데요. 키 제한이 없으며 어른과 아이 모두 이용 가능하였습니다. 관리하시는 분이 왼쪽 부분이 더 쉽다고 말씀해 주어서 왼쪽에서 도전해 보았네요.
오케이, 정상이에요. 잘하셨어요. 발로 차고.
오늘은 강화도의 짚라인을 타러 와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